평택 브레인시티 마지막 이십오 평형 줍줍 기회보다 넓은 광폭 거실 폭 삼 점 육 미터보다 넓은 주방의 아일랜드 식탁까지 무상 제공. 안방의 대형 통창의 뻥view와 환기를 모두 잡은 아파트보다 넓은 안방에 스물다섯 평에서 보기 힘든 초초대형 드레스룸까지. 착한 분양가 적용 아파트에서 삼십오 층이 삼 점 칠억 수도권에서 삼억대 아파트 로얄층 줍줍 찬스. 단비 바로 앞에 약 칠천여 평 근린공원의 브레인시티 유일한 수변공원 바로 앞 단지. 대단지 천사백십삼 세대 아주대학병원 호재와 화이트 평택 캠퍼스까지 덤. 단지 앞 첨단 산업단지 연구소의 송탄 아이씨 바로 인접하고 이십육 년 연말에 개통 예정인 용서고속도로 연장선 동부고속화도로 바로 접근까지 사통팔달 광역도로망을 품은 아파트. 공원과 수변공원 그리고 직주근접 기업의 의료복한타운 카이스트 대학까지 모두 품은 아파트.